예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리뷰를 할 건데요. 바로 뭐냐면 포카칩 구운 김맛입니다. 저도 이게 슈퍼 가봤더니 있어서 한번 사와봤는데 가격은 음, 뒤에 보시면 희망자 소, 희망 소비자 가격이 천오백 원이라 되어 있는데 어, 가격 천오백 원이 아니라 음, 천이백 원에 주고 샀고요. 제가 뜯어볼게요. 이렇게 뜯을까요? 그냥 이렇게 뜯읍시다. 뜯는 곳. 음, 여기 백 퍼센트 생감자 사용인데 가위로 자를게요. 그냥 못 뜯겠다. 이렇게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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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냄새가 그냥 포카칩 냄새인데 일단 먹어볼게요. 포카칩에서 약간 그냥 점점점점이 추가됐죠? 와, 맛이 진짜 대박인데? 뭔 맛이냐면 진짜 김맛 나요. 음, 음, 여기 진짜 김 넣나 본데? 약간 음, 냄새도 김인데 음, 뭐로 해야 되지? 모르겠어요. 그냥 무언가 오묘한 맛이에요. 근데 꽤 음, 맛없지는 않아요. 음, 맛있다, 맛있다. 음, 강추해드릴 정도는 아니지만 음, 맛은 있네요. 한 번씩 싸서, 사서들 드셔보세요. 싸서리. 한 번씩만 먹을만 합니다. 한두 번? 근데 많이 먹으면 질리는 맛이에요. 그럼 안녕.